안녕하세요. 럭키도로시입니다. 오늘은 어, 다따따에서 그 구매한 유보키 작가님 문구 투어로 다꾸를 해볼까 합니다. 보이십니까? 보여요. 이번에 신상이거든요. 여기에 유보키 작가님의 모조지 스티커도 가져와 봤고요. 이거는 에이투지 클럽의 작가님 모조지 이렇게, 그리고 이거는 서티 작가님 모조지까지 이렇게 가, 갖고 와보았습니다. 여기 볼펜이 있어서 같이 가져와 보았습니다. 먼저 모조지부터 붙여보도록 할게요. 아, 마테부터 되겠다. 마테는 이거 러브 크레센트 작가님의 이거 음표, 음표 마테 이거를 붙여볼까 합니다. 이거부터 붙여볼게요. 이렇게 붙이고 옆에도 붙여보겠습니다. 여기 밑에도 붙여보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붙이고요. 다음에 모조지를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위에 여기를 붙여볼게요. 이렇게 붙이고요. 그리고 이거 진 모조지 스티커, 이거는 이쪽에 오른쪽에 붙여보겠습니다. 붙이고요. 여기 밑에 빈 공간에는 이렇게 하트, 하트 모조지를 붙여볼게요. 이렇게 붙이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문구 투어, 얼마 전에 문구 투어를 두 군데나 했지요. 케일페랑 다따따. 여기다가 붙여주고 싶어요. 이렇게 붙여주고요. 그리고 얘는 어디다 붙이느냐, 얘는 여기 밑에다 붙여주고 싶답니다. 이렇게 붙여주겠습니다. 그리고 문구 투어, 문구 투어는 어디다 붙일까요? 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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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구 투어 여기다가 붙여줘 보겠습니다. 문구 축제를 여기다 붙여보고요. 아, 얘 귀여워는 여기다 붙여볼게요. 아유, 귀여워. 그리고 아, 내 돈 계산은 여기다 붙여볼까요?
이렇게, 이렇게 하고요. 스탬프 투어는 여기다가 할까봐요. 여기다가, 여기다가 스탬프 투어를 붙이겠어요. 그리고 얘는 어디다 붙여줄까요? 얘는 여기다가 붙여주겠어요. 붙였다. 이렇게 붙여주고요. 아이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아이 귀여워. 귀여워는 여기다 붙여주겠어요. 꾸미기 스티커는 어디다 붙이느냐? 여기도 붙이고 여기 위에도 붙이고 여기, 여기도 하나 붙여주고 여기도 붙여주고 여기도 붙여주고 여기도 붙여줄게요. 여기도 붙여주고 이쪽에도 붙여주겠어요. 잠깐만요. 얘들 음, 이런 데다가 붙여줄까 봐요. 그리고 얘도 붙여주겠어요. 이렇게 붙여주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다 붙여버렸네요. 그리고 이거는 어디다 붙일까요? 붙여주겠습니다. 이렇게 하다 보니 다 붙였네요. 아, 문구표 너무 귀엽습니다. 해서 붙였고요. 그리고 마이 스티커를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어디 건지 잘 모르겠어요. 여기까지를 여기다 붙여주겠어요. 아니야, 여기다 붙여주겠어요. 다 붙이고요. 어떡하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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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여기다가 어떡하라고? Sticker is my life. Sticker is my life. 여기다 붙여주겠어요. 여기다가 Sticker is my life 붙여주고요. 인생에 스티커는 필수입니다. 여기다 붙여주죠. 뭐 하늘에다가 여기에다가 이렇게 어, 비뚤합니다. 이렇게 붙여주겠습니다. 이거 붙여볼까 봐요. 이건 사야 해겠습니다. 이건 사야 해. 이건 사야 해. 이건 사야 해. 이렇게 붙여주고요.
아니, 여기다가 이렇게도 하나 붙여주겠습니다. 이렇게 하나 붙여주겠습니다. 이렇게 하고요. 조화 스티커를 여기다가 하나 붙여줄게요. 이렇게 이렇게 붙이고 말 스티커는 이렇게 그만하겠습니다. 날짜 스티커랑 요일 스티커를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짜 여기 스티커는 뭘로 붙이느냐, 이거를 붙여보겠습니다. 왠지 그린색을 붙여주고 싶네요. 오늘이 이월 일을 붙일게요. 여기다 붙이겠습니다. 아, 여기다 붙일까요? 여기다 붙이죠 뭐. 여기 십오 일입니다. 이렇게 붙이고요. 그리고 알파벳 스티커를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어디다 붙여줄까요? Saturday, S A T를 여기다 붙여줄까 봐요. S A T. 오, 중요한 T가 없네. E를, E를 어떡하지? 그러면은 다른 걸로 붙여야지. 아, 있다, 있다, 있다. 됐습니다. 있습니다. T, T가 여기 하나 있었네요. 딱 숨어 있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토요일, 이렇게 해서 날짜랑 요일을 붙여보았습니다. 이제 그리고 일기를 쓰고 돌아오겠습니다. 이제 글은 다 썼습니다. 일기를 썼는데요. 여기다 이제 어, 나머지 꾸미기 스티커로 꾸며주겠어요. 뭘로 할까요? 나머지 빈 공간을 채워줘야지. 빈 공간 채우기는 그게 있잖아. 우리 쪼꼬미 스티커들. 쪼꼬미 스티커들이 다 어디로 갔을까? 아, 여기 마침 여기 있더라고. 뭐 이거?
음, 이거 이런 데도 있네, 조그만한 거.
이게 어떨까 싶긴 한데. 어. 아, 이런 것도 있어요. 어, 이거 하면 되겠다. 이거 여기 말, 말 스티커를, 어, 말 스티커를 붙이긴 했네. 했는데 이런 거를 붙여줄까 봐. 아, 여기 나 얘를 살려주고 싶어서 집을 살려주고 싶거든.
아, 귀엽다.
이런 걸로 붙이면은 붙여, 여기다 붙이자. 여기도 핑크색으로 할까요? 이런데 이걸 붙이면은 왠지 이상하지 않나요? 아, 이거 하나 붙일까? 이렇게 하고 이쁜 쪼꼬미들을 붙여줘야겠어요. 얘네들을 붙여줄까 봐요. 빈 하늘에. 아, 여기, 여기 있어라. 구름에 앉아있어라. 여기. 여기 리본 하나 붙여주겠어요. 리본도 하나 붙여주고요. 여기도 하나 붙여주겠습니다. 아, 너무 귀엽다. 꼬미도 이렇게 하나 붙여주고, 학교, 학교 옥상에다가, 여기 학교 옥상에 하나 있어라. 이렇게. 음, 옥상에다 붙여주겠어요. 어, 이렇게 해서 유보키 작가님의 문구 투어 완성!
와,
완성됐을까요? 이렇게 붙이겠습니다. 다 붙여.
끝, 끝.
요거만 끝. 어, 끝. 안녕하세요. 럭키도로시입니다. 오늘은 어, 김모양군 작가님 스티커와 그 모조지로 다꾸를 해볼까 합니다. 예, 그래서 모조지는 여러 장을 지금 가지고 있는데요. 어, 일단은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마테도 붙여야겠지요. 마테는, 마테도 김모양군 작가님 걸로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요 마테로 붙여볼게요. 요거를 붙이고요. 여기도 붙이겠습니다. 이번에 케이피에서 구매한 우리 집에 데려온 애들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붙이고요. 여기다가 모조지 스티커를 붙이겠습니다. 이거를 여기는 딱 절단이 돼 있어서 너무 붙이기 좋아. 모조지 스티커를 붙이고요. 김모양 작가님 스티커 요거입니다. 요거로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모조지부터 붙이고요. 모조지를 여기다가 이렇게 앉혀줄까봐, 앉혀줄까봐요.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거를 붙여보겠습니다. 갈래가 바람에 막 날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붙이고요.
이렇게 붙였습니다. 밑에도 뭔가를 붙여줘야 되는데, 아, 여기는 음, 아까 이거를 과일 스티커가 있었거든요. 요거를 붙여서 볼까 합니다. 이거를 여기다가 붙이고요. 이거를 여기다 붙여볼까요? 그냥 붙입니다. 그냥, 그냥 붙여봅니다. 이렇게 붙여봅니다. 그리고 스티커, 스티커를 붙여보겠습니다. 어, 이 친구는요. 이 친구는 여기다가 이쁘게 붙여주겠어요. 다 붙여주고요. 아, 이 친구를 어디에다 앉혀주, 아, 여기다 앉혀주겠네요. 여기. 여기다 예쁘게 앉혀주겠습니다. 여기다 앉히고요. 여기다가 예쁜 핸드폰 어디다 두느냐? 럭키? 럭키, 럭키래요. 아, 그러면은 럭키. 그리고 핸드폰을 어디에다 주느냐? 핸드폰을 여기다 줄게요. 여기다가 주고요. 아, 이 친구는 어디에다 줄까요? 아, 이 친구는 여기다. 여기다가 붙이고요. 그리고 어, 얘는 뭘까? 얘는 얘는 뭘까요? 얘는 여기다 이렇게 붙여주고 싶습니다. 그리고 럭키니까 럭키 옆에다가 클로버를 붙여주고요. 이렇게 여기도 럭키, 우리 친구한테 럭키 대행운을 줄게. 나한테 행운을 줄게. 그리고 이거는 예쁜 별 여기다 붙여주고, 이건 어디다 붙여주냐? 야, 여기다 붙여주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일단 스티커는 다 붙였고요. 일단 색감 자체가 너무 이쁩니다. 나머지를 이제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다가 뭘 붙여줄까? 아, 갈색 친구들을 같이 붙여줄까 봐요. 이 친구들 있거든요. 네, 작가님이 덤으로 주신 스티커입니다. 근데 아무래도 갈색 친구들을 붙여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이 친구도 있었다. 아, 이 친구는 다음에 하겠습니다. What's in my bag? 여기서 뭘 붙이냐, 주느냐? 얘네, 얘네들 붙여주고 싶어요. 갈색 친구들. 친구, 여기 누나가 심심하니까 여기서 같이 얘기를 좀 해보렴. 이렇게 붙여주고요. 아, 아, 얘가 지금 막 울고 뭐가 먹고 싶은가 봐요. 그래서 얘를 주겠어요. 얘를, 얘를, 아, 얘를 주고 싶은데 어떻게 줘야 되나? 여기에다가 주겠어요.
여기다가 이렇게 주고요. 그리고 어, 이 친구가 여기서 놀고 있네. 여기서 여기, 여기다 이렇게 붙여주겠습니다. 그 친구는 왜 울고 있지? 울고 왜 울고 있을까? 얘가 내려다보고 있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음, 여기는 여기다 붙여주고 싶네요. 이렇게 붙여주고요. 아, 이 친구도 어디에다 붙이고 싶네. 얘는 여기에다가 여기에다가 이렇게 붙여주겠습니다. 그리고 아, 여기 귀요미 친구도 귀요미 친구 귀요미 친구 여기 여기 줄까요? 그 다음에 이거를 조금 내리고, 오, 미안다. 얘를 중간에 이렇게 붙여주게 할게요. 붙여주겠습니다. 이쪽으로 이렇게. 아, 이제 그만 붙여줄까 봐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에다가 한글 스티커를 붙여주겠습니다. 한글 스티커. 한글 스티커가 이렇게 있거든요. 얘가, 얘가 여기서 얘기해 주는 거죠. 이렇게. 여기. 그리고 엉, 엉, 유유. 얘가 왜 울고 있을까요? 아, 여기다가 이렇게 붙여주고요. 띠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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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로리. 이렇게 한글 스티커. 왠지 으쌰. 얘를, 얘를 얘 위에도 붙여주고 싶어요. 여기다가 이렇게 붙여주겠습니다. 아, 얘 금봉 얘 너 이쁜데 얘를 어디다 붙여줄까? 어, 뭐 얘를 여기다 하나 붙여주죠. 이렇게 파란색, 파란색이 들어가서 이쁩니다. 하고 스티커가 여기 또 있거든요. 말풍선 스티커. 스티커 is my life 짱! 짱을 붙여주겠습니다. 짱, 짱. 얘를 붙이고 싶어요. 얘를 여기다가 이렇게 붙이고, 유명한 다꾸바입니다만 얘를 어디다 붙여줄까요? 음, 여기다가 전화를 하고 있는 거지. 유명한 다꾸바입니다. 전화를 하고 있어요. 아, 여기다 붙여주죠.
어, 크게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렇게 일단 이렇게 스티커 붙이는 거는 이걸로 마무리 하겠습니다. 날짜랑 요일 스티커를 붙여보겠습니다. 이걸 다시 붙일까 봐요. 이걸로 붙여보겠습니다. 여기에다가 여기도 이 그린색이 어울릴 것 같기는 한데 그린색이 있으니 이게 너무 쨍해서 초록? 이거 주황으로 붙이고 싶네요. 주황 아니면 노랑으로. 노랑. 어, 주황으로 붙이고 싶습니다. 주황으로 붙이겠습니다. 오늘은 이월 음, 주황으로 붙이고 싶었어요. 여기다 오늘이 십육 일. 아, 여기다 붙일까요? 그냥 여기다가 십육 이렇게 붙이고요. 아, 붙였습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날짜 스티커를 붙이, 아니, 요일 스티커를 붙일게요. 요일 알파벳 스티커. 알파벳 스티커도 주황으로 붙이겠습니다. 오늘이 십육 일은 Sunday, Sunday. Sun 어디다 붙여주냐? 여기다 붙이죠. Sun, 션, 션, Sunday, day, day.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붙이겠습니다. 얘를 조금만 비스듬히 이렇게 할까봐요. 이것도 A, Sunday. 이렇게 해서 Sunday. 이렇게 해서요. 이월 십육일 일요일 해서 이렇게 붙였습니다. 일단 스티커 붙이기는 완성. 일단 일기 쓰고 돌아오겠습니다. 이상으로 일기는 썼고요. 여기다가 꾸미기 스티커로 음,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요 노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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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를 붙여주겠어요. 네, 괜찮았어요. 또 붙여주겠어요. 이게 러브 크레센토 거거든요. 여기 작은 것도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너무 작단 말이지. 여기다 붙이기는.
여기도 붙여주겠어요. 하나 붙여주고 여기도 붙여주겠어요. 여기도 붙여주고 여기도 하나 붙여주고 여기도 붙여주겠어요. 또 붙여주고 붙여주고 또 이렇게도 붙여주고 이런 데도 하나 붙여주고 여기도 붙여주겠어요. 저기도 붙여줄게요. 여기도 붙여주겠습니다. 붙여주겠습니다. 여기다 붙이고 여기다 붙이고 이거를 여기다 붙여줄게요. 이렇게 이렇게 붙이면 될 것 같아. 여기도 있네. 하나, 여기다 하나. 아, 이렇게 붙여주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완성!
와!
김모양군 작가님 다꾸도 완성!
이렇게 해서 두 개의 다꾸가 모두 끝이 났습니다.
어, 아, 끝났습니다. 아, 두 개의 다꾸가 끝났습니다. 어떠셨나요? 이거랑 같이 보여드릴게요. 어저께 이월 십오일 이거 이거랑 어, 이거랑 이월 십육일 이렇게 다꾸까지 완성!
응. 어, 귀엽다. 아, 그럼 끝이고
네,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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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하트 하트.
안녕.